네, 이 방은 딜럭스 룸입니다. 예, 딜럭스 룸이고요. 삼십이 스퀘어 미터입니다. superior 룸하고 룸 사이즈는 같습니다. 예, 차이점이 있다면은, 자, 이 방에서는 그 욕실에서 솔트 스파라고 해서 소금을 이용한 그 스파 용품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하루에 두 번 소프트 드링크, 어, 스프라이트나 코크 캔 두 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방번호 확인 들어갑니다. 천사백이십사 호고요. 자, 이제 딜럭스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에는 어, 미니바 코너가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있죠. 네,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침대가 보이고 있죠. 네, 침대는 킹 사이즈에 가깝습니다. 퀸 사이즈, 킹 사이즈 헷갈립니다. 거의 뭐 대동소이하겠지만, 자, 침대에서는 욕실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욕실에서는 또 침대를 바라볼 수 있고요. 하지만 저 문은 여닫이 문입니다. 그래서 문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침대 쪽에서 보면은 앞에 티비가 있고요. 예, 우측에 이같이 안락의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역시 일 인용 의자가 하나 있습니다. 자, 바닥은 원목마루입니다. 원목마루고요. 침대 앞쪽만 일부 카페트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예, 트렁크 한두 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예, 그리고 미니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면은 예, 커피와 차 세트, 스푼이 완벽하게 갖춰 있고요. 생수 두 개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커피포트 있고요. 얼음 박스 있고요. 밑에 컵이 있습니다. 위에는 이와 같이 글라스가 있습니다. 자, 열어보면은 예, 스낵이 있고요. 예, 유료입니다. 돈 내야 됩니다. 밑에는 예, 비어 있습니다. 역시 자, 밑에는 미니바인데, 미니바에는 코크, 사, 예, 그쵸? 스프라이트, 맥주, 주스, 에비앙 등등이 있는데 돈 내야 됩니다. 유료입니다. 자, 이와 같이 목욕 가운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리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다리미 판, 다림질 판이 있고요. 저기 이와 같이 세이프티 박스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산이 준비되어 있고 실내화 두 켤레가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구두솔, 구두 주걱, 그리고 구두, 예, 약이 있습니다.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풀만 킹파워 모든 호텔 룸에는 욕조와 샤워 부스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욕조 있고요, 예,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자, 앞에는 이와 같이 세면대가 있습니다. 왼쪽에 컵 두 개 있고요, 생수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누가 갖춰져 있고요. 자, 여기는 예, 치약 칫솔을 완벽하게 갖추어진 세면 도구함입니다. 그래서 치약 칫솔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왼쪽에는 이렇게 헤어 드라이기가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자, 앞에는 이와 같이 욕조가 있습니다. 타월이 제공되고요. 자, 왼쪽에도 충분히 타월이 제공됩니다. 자, 앞에는 이와 같이 좌변기가 있고요. 체중계가 있습니다. 자, 샤워 부스를 보면은 위에 샤워기가 달려 있습니다. 샤워기 밑으로 내렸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닦기 좋습니다. 자, 샴푸와 컨디셔너 그리고 body wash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문이 있는데요. 예, 옷장은 안쪽에서도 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도 열 수 있, 예, 열면은 이와 같이 열리고요. 목욕 가운을 이렇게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도 또는 욕실에서도 예, 옷장을 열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예, 욕실에서 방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방에서 욕실 볼 수 있겠죠? 그게 싫으면 이렇게 문을 닫으시면 됩니다. 문을 열고 닫으면 예, 되죠. 문 닫으면 안 보입니다. 자, 이 방의 view는 방마다 좀 다르겠지만 예, 지금 city view가 보입니다. 예, 그래서 앞에 지상철이 보이고요. 예, 이건 지상철이 아니라 공항철도네요. 공항철도가 보이고, 예, 여기가 파야타역이니까, 그리고 city view가 보입니다. 주변에 건물들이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딜럭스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깥의 view는 예, 어, 지금 city view죠. 그래서 공항철도가 보이고요. 예, 바깥에 건물들이 이렇게 보입니다.